오래전 보스턴 외곽에 있는 한 정신병원 지하 감옥 병실에 리틀 애니라는 어린 소녀가 갇혀 있었다. 이 감옥은 애니와 같이 희망 없는 환자가 있을 수 있는 유일한 병실이었다. 그 당시 애니는 자기 병실 근처에 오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등 짐승처럼 행동했다. 또 때로는 멍하니 앉아 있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반드시 희망이 있다고 믿는 한노 간호사가 있었다. 그래서 점심시간이 되면 그녀는 애니의 병실 앞에 가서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애니에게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 어느 날 그녀는 디저트 브라우니를 애니 감옥 병실 옆에 놓았다. 처음에 애니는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다음날 보니 아이가 브라우니를 다 먹었다. 이후 그 간호사는 매주 목요일 애니에게 브라우니를 갖다 주었다. 수주가 지나자 의사는 애니의 상태가 눈에 띄게 호전된 것을 보았다. 수개월 후 애니는 위층 일반 병실로 옮겨졌다. 리틀 애니의 본명은 앤 설리번. 헬렌 켈러를 키운 교사로 유명한 바로 그 설리번 선생이다. 그리고 노 간호사는 샤론 로라이다. 애니가 난폭하게 된 것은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이다. 앤 설리번은 1866년 매사추세츠주 피딩힐스에서 태어났다. 대기근을 피해 아일랜드에서 미국으로 온 앤의 아버지 토마스는 이민 생활에 적응을 못해 알코올 중독자가 됐고 성격이 난폭했을 뿐 아니라 가정도 잘 돌보지 않았다. 앤은 5살 때부터 트라코마 안질을 앓았는데 잘못된 치료 때문에 거의 시력을 잃었다. 설상가상으로 엄마가 결핵을 앓다가 그녀가 8살이 되던 때 세상을 떠났다. 이후 아버지는 아이들 양육을 포기해 앤과 동생 지미는 턱스베리의 빈민 구호소로 가게 됐다. 그런데 지미까지 결핵에 걸렸다. 이미 엄마를 잃은 경험이 있는 앤은 어린 나이임에도 지미를 살리기 위해 열심히 간호했다. 하지만 지미는 빈민 구호소에 들어온 지 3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다. 지미가 세상을 떠나고 그 충격으로 앤의 성격은 공격적으로 변했고 자해까지 하게 되었다. 이런 앤에게 간호사 로라는 연민의 감정을 가졌다. 로라가 매일 앤을 방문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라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로라의 사랑 덕분에 앤의 공격적 성격은 누그러졌을 뿐 아니라 교육받을 수 있는 상태까지 되었다.
이런 앤의 경험은 후에 헬렌 켈러를 가르칠 때 어릴 적 자기와 비슷한 막무가내 성격의 헬렌 켈러를 다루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 앤이 당시 7살 정도였던 헬렌을 처음 만났을 즈음 19개월 때 성홍열과 뇌막염으로 청력과 시력을 잃고 언어장애까지 갖고 있던 헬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면 물건을 던지거나 사람을 할퀴고 때리는 등 분노를 조절하지 못했다. 보통 사람은 이런 헬렌을 다루는 것을 엄두도 내지 못했다. 앤 자신도 처음에는 헬렌을 다루는 것이 무척 힘들었다. 하지만 자기 경험을 살려 헬렌을 차근차근 인도했다. 이후 앤과 헬렌은 49년간 동행한다. 헬렌 켈러가 여자 하버드 대학교인 레드클리프를 졸업하면서 최초 학사 시청각 장애인으로 기록되자 마크 트웨인은 앤을 기적을 이룬 일꾼이라고 불렀다. 후에 이 제목으로 영화까지 만들어지기도 했다. 많은 이들은 설리번 선생이 없었으면 헬렌 켈러가 존재하지 않았을 거라고 말한다. 그런데 간호사 샤론 로라가 없었으면 설리번 선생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애니 퍼킨스 시각 장애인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규칙 위반으로 퇴학 위기에까지 몰렸을 때 그녀를 이해하고 기회를 준 교사들이 있었기에 이런 연결고리가 가능했다. 앤은 1901년 35세 때 뇌졸중으로 시력을 잃고 남은 생애 시각 장애인으로 살다가 1936년 70세로 세상을 떠난다. 헬렌은 1968년 87세로 세상을 떠나면서 먼저 간 앤 옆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유언을 해 지금은 둘이 나란히 묻혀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검색란에 짬쉼터를 치시면 됩니다.